로또 제천이백십 회차 일 등 도전은 아, 전국 오십이 명당에서 자동 이제 두 조합, 세 조합, 총 이제 어, 오 조합을 구매했습니다. 요 A조합에 가서 이제 그 이 조합 십이 수 중에 요 삼 번과 이십 번은 어, 지금까지 이십삼 년 동안 동반 일 등 당첨 번호 중에 이제 삼 번, 이십 번이 동반 출연한 경우가 어, 경우 일 위입니다. 일 위 번호고, 어, 기타 이제 번호 이 특징은 잠시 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로또 제천이백십 회차 추첨일은 이월 칠일 토요일이며 음력으로 이제 십이월 이십일이 되겠는데, 이날은 이제 임자일로, 임자일이라는 거는 이제 흑지날입니다. 임자일로 이날에 이제 행운수는 역학적으로 이 번과 삼 번입니다. 이날 행운의 띠는 이제 신자진, 즉 이제 원숭이, 쥐, 용띠생이며, 어, 쥐띠와, 쥐띠와 육합관계인 소띠생도 이제 포함되겠습니다. 해당 띠생들은 이월 삼일 이제 화요일 무신일이나 추첨 당일인 그 이월 칠일지, 칠일 이제 임자일, 쥐날인데, 이날이, 이날에 이제 구입하시는 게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아, 지난 천이백구 회차 당첨 번호는 이 번, 십칠 번, 이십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으로 이 조합은 지금까지 이제 사 등 세 번, 이십삼 년 동안에 오 등 이십육 번이 당첨되었던 번호로 천이백구 회차의 일 등 당첨 번호로 이제 등극하였습니다. 일 등 이십이 명이 탄생하여 이제 일 인당 이제 십삼억 칠천억씩 분배되었습니다. 어제 뉴스에 로또 시행 이십삼 년이 됐습니다. 이십삼 년 조금 넘었는데 이십삼 년 일 개월째인데 일 등이 총 만여 명이 탄생하였답니다. 아, 로또 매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여 아, 판매액이 지난해 이제 일주, 일주일에 천이백억씩 천이백억이 넘었고 연간 이제 육조 이천억이 팔렸답니다. 아, 끝이 보이지 않는 불황으로, 어, 자영업자들이 줄폐업을 하고 기업들은 퇴출이니 명퇴니 하며 구조조정에 박차를 가하여 삶의 터전을 잃고 쏟아져 나온 서민들의 기대 심리가 에, 정부에서 복지정책이라는 명목으로 시행하는 로또니 연금복권이니 기타 등등, 어, 사행성 사업에 막연한 한방 브루스를 기대하며 피와 땀으로 번 돈을 정부에서 세금 고지서도 발부하지 않고 어, 무차별 삼짓돈마저 걷어들이는 이 즈음에 저 로또 조합장 일출은 마니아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고 또 훗날 어떠한 원망을 들을까 하는 생각을 과감히 떨쳐버리고 어, 인생 역전이란 영광을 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유튜브, 유튜브 이제 로또 조합장을 구독하고 계시는 분이나 시청하고 계시는 마니아님들께 인생 역전을, 역전이란 이제 행운을 드리기 위하여 인생 황금기를 바쳐 어, 제가 연구 분석을 한 토대로 어, 결과물을 성취하기 위해 가지고 로또 구매 대행을 어, 단행하려고 합니다. 아, 요지는 제가 운영하고자 하는 윈닝클럽의 클럽 가입자의 하나며 아, 당첨에 유력한 포괄수를 일 등 당첨에 유리한 시스템에 적용한 조합들을 회원들에게 구매해, 구매 대행해 드리며 어, 당첨 시 소액의 이제 후원 기부 조건입니다. 회원님들께서 매주 조합과 번호 선택에 대한 고민을 하실 필요 없이 확률 높은 번호로 구입할 수 있으며 막연한 기대, 즉 계란으로 바위치기 구매를 아, 앞으로는 하실 필요도 없고 로또에 대하여, 대하여 이제 더 이상 시간 낭비하며 스트레스 받으면서 전전긍긍하실 필요 없이 하시는 일에 전념할 수 있으며 있습니다. 아, 이 이제 윈닝클럽 운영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가 아주 검토 중입니다. 조만간 시행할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번호 소개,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그 A 자동에 보면은 삼 번은 일 년 기준으로 제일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 중 이제 오 위 이내 번호입니다. 일 위는 아니고 삼 위인가 그래요. 삼 번이 세 번째로 이제 많이 당첨됐던 번호고, 요 십 번은 최근 이제 그 이 년 기준으로 최저, 최저 당첨 번호 순위 오 위 이내 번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번은 지금까지 이제 두 번째로 이십사 년 동안 두 번째로 많이 당첨됐던 번호이고요. 요 이십 번은 지난 천이백구 회차에 당첨된 번호로, 어, 저는 이 재당첨 유력하다고, 어, 생각합니다. 이십 번요. 그리고 십육 번은 십육 번은 이제 최근 일 년, 이 년 기준으로 제일 많이 당첨된 번호 삼 위입니다. 일 년, 일, 이 년 이내 제일 많이 당첨됐던 번호 삼 위 번호가 십육 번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 이 삼 번과 이십 번은 소위 이제 그 흔히들 궁합수라고들 하죠. 그러니까 동반 출연, 일 위 당첨 번호에 동반 출연했던, 출연한, 동반 당첨되었던, 음, 에, 경우가 일입니다. 당장 동반 당첨되었던 번호, 어, 그러니까 동반 출연 번호 일입니다. 과연 이제 이번 회차에도, 어, 삼 번과 이십 번이 동반 출연될지 궁금해지는군요. 그리고 B조합을 보시면은, 어, 자동 이제 세 조합 십팔 수 중에 중복 출연 번호는 이십 번이 두 분 중복됐고 이십사 번이 중복, 두 분 중복 출연했는데, A조합에서도 마찬가지로 십 번과 아, 이십 번, 이십 번이 중복 출연했죠. 공교롭게 이십 번이 양쪽 다 중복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 C자동을 보시면은 요 사 번과 이십 번은 아까 제가 삼 번과 이십 번이 동반 출연 그, 예, 지금까지 이십 년, 이십사 년 동안 일 위라고 말씀드렸는데, 사 번과 이십 번 이 번호도, 어, 궁합수, 즉 동반 출연 번호 이제 구 위입니다. 지금까지 이십사 년 동안에 일 등 당첨 번호 중에 사 번과 이십 번이 당첨된 경우가 동반 출연 이제 구 위입니다. 구 위. 그 조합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눌러주시지 않은 분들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이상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